결국 피트니스 센터 회원 유지는 한마디로 관계에 달려있다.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.
네, 핵심은 그거죠.
직원과의 꾸준하고 좀 진정성 있는 소통, 그리고 회원들 간의 유대감을 만들어주는 그룹 활동 같은 것들 지원해주고 또 이탈 징후, 특히 아까 말씀하신 혼잡 문제 같은 불만 사항에 대해서는 좀 발빠르게 대처하고 운영을 개선하는 것. 이게 핵심이군요.
맞습니다. 그리고 어떤 형태든 상호작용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이탈 가능성을 약 10% 정도 줄여준다는 결과도 있으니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.
네, 10%라도 줄이는 게 어딘가요? 중요하네요.
네, 오늘 저희가 분석한 내용들을 한번 당신의 센터 상황이나 아니면 회원으로서의 경험에 비추어 보시면서 혹시 좀 놓치고 있었던 부분은 없었는지 점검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런 일반적인 데이터 말고요. 혹시 당신의 센터 회원들만이 보여주는 좀 독특한 행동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아직 충족되지 않은 그런 숨겨진 니즈 같은 건 없을까요? 어쩌면 그 안에 당신 센터만의 새로운 회원 유지 전략의 열쇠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
네.